뭐 무조건 막 평행 이동하고 막 또 대칭성을 막 생각하고 그럴 필요는 없어. 거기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고. 근데 어떤 문제는, 그러니까 때로는 대칭성을 이용하면은 좀 편하게 문제가 풀린다거나, 그다음에 평행 이동 옮겨 놓으면은 편한 게 있을 수 있다 정도. 알겠지? 그렇게 해가지고 안 되는 문제도 많이 있다고. 자, 그림과 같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또, 근데 비스코롬 해. 또 얘가 로그 이엑스고 어, y는 이엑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얘하고 얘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그래프인 거고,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니 여기 위에 있는 요 두 개의 점은 서로 y는 x에 대해서 대칭일 거라는 거지. 그치? 그리고 어, 에이비 길이가 십이 루트 이라고 되어 있잖아. 그럼 아까랑 뭐야? 똑같다. 에이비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십이 루트 이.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여기 길이가 십이라는 소리인 거지. 그치? 이게 똑같기 때문에 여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근데 뭐, 뭐 구하래? 삼각형의 넓이가 팔십사래. 그럼 어떡할까? 여기를, 여기를 K. 그러면은 여기는 K 플러스 십이. 여기는 잠깐만, 이게 그렇게 되는 거지? 여기가 지금 K, 그러니까 K 플러스 십이가 되는 거잖아. 맞지? 대칭이니까. 여기가 K면 여기 Y 좌표도 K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점은 K, K 플러스 십이, 여기 있는 요 점은 K 플러스 십이, K. 됐니?
에이비씨, 삼각형 에이비씨. 근데 이제 요 C라는 점이 지금 보니까 어, 그림 <laughs> C라는 점이 여기 있었어. 여기. 어. 지금 여기 높이가 K인데 이 높이가 K인 점에 여기 X좌표, 여기에 이제 C가 있는 거야. 오케이? 그럼 여기 지나는 이 곡선은 y는 이의 x승이거든. 그래서 이의 x승, 아이고, 이의 x승이 <laughs> 자꾸 왜 K를 쓰지? 이의 x승이 K가 되는 x좌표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그러면 이 x는 로그 이의 k가 되는 거지. 됐냐? 그럼 이제 넓이를 생각을 해봐라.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는 여기에서 여기를 빼주면 돼. 근데 여기 있는 게 지금 로그거든. 로그 이의 k거든. 여기에 있는 요 녀석의 x좌표는 k 플러스 십이잖아. 음, 또 거시기 한데. 음, 일단, 일단 써줄게. k 플러스 십이. 거기에서 빼기 로그 이의 k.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 길이야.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높이는 뭐야? 높이는 십이지, 그치? 높이는 십이. 여기서 여기, 여기 높이는 십이. 그 다음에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이거 계산한 결과가 팔십사다 이 소리지. A는 뭐야? 아이고 좋네. 아이 문제를 똑바로 읽으라고. 점 A의 X좌표를 A라고 했단 말이야. 아, A의 X좌표를 나는 아유 나는 K로 했네. 잘했네. 좋아, 그러면은 지금 이것이 K가 아니고 어, X좌표를 A라고 했기 때문에 이거인 거야. 그럼 얘는 이제 어우 다행히 복잡한 계산 같은 거 할 필요 없이 A 마이너스 요거 로그 이의 A를 구하라고 하는 거니까 이제 다 구한 거랑 마찬가지다요. 육 이렇게 해주고, 그다음에 육, 일은 육, 육, 사, 이십사, 십사. 그러면은 뭐 A 플러스 A 마이너스 로그 이의 A 플러스 십이, 얘가 이제 십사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맞지? 약분한 거니까. 얘는 이라고 볼 수 있겠네. 답은. 오케이?
문제 육십일 번 보니까 또 밑이 A인 지수함수와 로그함수가 또 있어. 음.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야, 아까랑 비슷한 느낌으로 아까는 위로 두 칸이 올라가 있었는데 이거는 a의 x를 오른쪽으로 한 칸, 그 다음에 로그 a의 x도 오른쪽으로 한 칸 이렇게 옮긴 거거든. 뭐 참고만 하라고, 꼭 그걸 이용하라는 게 아니고 아무튼 그렇다고 보고 이제 그런 느낌이 든다라는 거지. 그 다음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라는 게 또 나와 있고, 그래서 식은 다 나와 있고 교점이 에이비라고 되어 있을 때 어, 에이비가 이 루트 이고, 그래 또 느낌이 있잖아. 이 루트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야. 뭐 지금까지 했던 거랑 약간 비슷한 느낌 아니냐? 그러면은 이거는 아예 시도 자체를 한번 저렇게 옮겨서 옮겨서 해보도록 하자고. 지금 문제가 에이비씨의 넓이 구하라는 거잖아. 에이비씨의 넓이. 어? 그런데 이 그래프를 그대로 한 칸 옮겨도 넓이가 안 변한다는 거 아니야. 그치? 한 칸 옮겨서 하는 게 편할 것 같으니까. 아, 여기가 그렇잖아. 이거 자체로는 y는 x의 대칭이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한 칸 옮기면 이제 y는 x로 대칭으로 나오고 뭔가 이제 편할 것 같으니까. 이 사람들아. 그래. 그래서 이거를 평행 이동을 해가지고, 아, 그럼 요거를 이 그림을 새로 그려야 되네? 이런. 새로 그려? 평행 이동을 하는 거야. 왼쪽으로 한 칸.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집어넣는 거지. y는 x. 그 다음에 y는 a의 x. 그 다음에 y는 로그 a의 x. 그래가지고 지금 요 직선은 x축으로 또 x 대신에 x 플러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왼쪽으로 한 칸 옮기게 되는 거니까. 맞지? 그러면 뭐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여기에 요런 직선이 있는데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왼쪽으로 한 칸 옮긴 거야. 그러면은 이제 C점은 어디에 생기게 되냐? 원래 있는 C점이 여기에 있잖아. 요거는 이제 어 이거 잘해야 되겠다.
이 C점은 영, 영 집어넣으니까 a분의 일? a의 마이너스 일? 뭐로 써야 되지? a분의 일로 써. 이렇게 요거였잖아. 맞지? 근데 왼쪽으로 한 칸 옮겼어. 그러니까 저 C점은 어디에 있게 되냐면 마이너스 일, a분의 일에 가 있게 되겠지. 그치? 그래서 저 C점이 마이너스 일, a분의 일 어디쯤이? 여기 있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삼각형은 요렇게 삼각형의 넓이가 나와 있는 거냐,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냐. 요 그림 그려놨으니까 이제 이것도 되겠는데. 어, 에이비가 넓이, 넓이를 구하라는 소리네. 근데 또 뭐가 나와 있어? 에이비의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나와 있다고. 어? 여기 길이가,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이라고. 그럼 똑같잖아. 느낌 있어. 그치? 어. 똑같아. 이렇게, 이렇게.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일인 거니까 내가 요렇게, 요렇게 그림 그려보면 이 삼각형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고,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이니까 여기 길이는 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이해하는겨? 그래. 근데 우리가 요 점의 좌표를 알아 몰라? 알아! 왜? 얘는 y는 x고 얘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이거든. 그럼 교점 구할 수 있잖아. 같다고 놓으면 되는 거네. 그러면 x는 뭐가 나와? x는 이분의 삼이 나오나 봐. 그러니까 이 계산 내가 좀 잘 실수했으면 틀릴 수도 있어. 니들이 알아서 잘 하시고. 알았지? 음. x는 이분의 삼. 그게 무슨 소리야? 요 녀석의 x좌표가 이 녀석의 x좌표가 이분의 삼이라는 소리라고. 근데 여기 길이는 뭐라고? 여기 길이는 이 루트 이라고. 여기 길이가 이 루트 이. 그러면 여기 길이는 루트 이 임마. 그치? 여기 길이 루트 이. 여기 길이도 루트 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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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이, 여기가 루트 이니까 일 대 일 대 루트 이 임마. 그러니까 여기가 <laughs> 이분의 오가 된다 이 말이잖아. x좌표가. 그치? 그 다음에 요 녀석의 x좌표는 요거 아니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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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여기에 x좌표는 일 빼주면 되니까 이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지. 됐어? 그럼 점을 이제 다 구했거든? 여기 있는 요 점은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치? 이분의 삼, 이분의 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 점은 뭐야? 에브리바디? 이분의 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지? 어. 그 다음에 여기는 이분의 일, 이분의 오 이렇게 된다 이거야. 점 구했어? 점 구했어? 아, 잠깐만. 여기 있는 점을 구해야 돼? 아, 그러면은 이제 에이엑스 여기에서 A를 구해줘야 되나 봐. 그러면 이분의 일, 이분의 오인 점이니까 A의 이분의 일 승, 얘가 이분의 오가 나온다 이거 아니야. 그치? 이분의 일 승이야. 양쪽을 제곱으로 해줘야 돼. 그러면 A는 사분의 이십오라는 또 약간 이상한 숫자가, 느낌이 안 좋은 숫자가 나온다. 자, 그래서 A는 사분의 이십오. 그럼 이제 점을 진짜 다 구했거든. 여기가 마이너스 일, A분의 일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는 요 점은 마이너스 일, A분의 일. 요거 뒤집어야 돼. 이십오분의 사. 요렇게. 아, 자, 삼각형의 <laughs> 넓이를 구해야 되거든. 요 삼각형이, 음, 그렇지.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해야 되냐? 세 점의 좌표를 아니까 그 삼각형, 그 알지? 신발끈 공식, 사슬 공식 그거 써서 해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있는 이 직선, 여기 있는 이 직선에 수선을 내려가지고 이렇게 수선 내려서 이 길이하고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곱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줘도 되겠지. 여기를 밑변 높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그치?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 그러면 여기 길이는 아까 뭐였더라? 이 루트 이였잖아. 그치? 여기 길이는 이 루트 이, 밑변은 이 루트 이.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이 곱하기, 아이고, 이 루트 이 곱하기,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의 거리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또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쓰려면은 여기 있는 이 직선을 한쪽으로 다 넘겨가지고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고 이렇게 직선식 만들어줘야 돼. 이거하고 마이너스 일, 이십오분의 사하고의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돼. 그럼 거리 공식 뭐였더라? 이거 제곱해가지고 더해가지고 루트 해주는 거잖아. 맞지? 이 제곱하고 제곱하고 일 제곱 일 제곱 앞에 있는 계수 말이야. 기억나는 거야? 그래서 루트 이 분의, 그 다음에 여기에 좌표를 대입해가지고 절대값 해주면 되는 거지. 계산해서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십오분의 사 빼기 삼의 절대값. 이게 높이야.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아하, 이거 뭐지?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이십오분의 사인걸? 그러면은 이거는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백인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이십오분의 구십육인 거야. 절대값 하니까 이십오분의 구십육. 숫자 되게 이상해. 내가 뭔가 계산 실수했을 수도 있어. 그치? <laughs> 니들은 잘하면 된다고. 다시 한번 잘해보라고. 이십오분의 구십육. 음. 그러면 높이가 뭐라고? 루트 이분의 이십오분의 구십육. 우후. 얘가 넓이야? 어, 얘가 넓이. 얘가 넓인데 얘가 S인데 여기에다가 또 어떻게 해달래? 오십을 또 곱해달래. 곱하기 오십. 이렇게 오십 에스를 구해달래. 계산해줘.
그래서 약분을 어 해주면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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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지네. 뭐야? 어, 다 없어지네. 좋네. 잘했나 본데? 오. 이십오 분의 구십육 곱하기 오십. 그럼 구십육에 두 배만 해주면 되는 거잖아. 맞지?
아, 제가 싫어.
그래서 백구십이. 어, 그럴싸해졌어, 답이.